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문동 외대 교수회관 건너편 이면도로에 자리한 숙이네반주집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독살수육이에요. 홀로 가게를 지키고 계시던 여사장님께서 반가이 맞아주셨습니다. 출시가 무르익기까지 한참 남은 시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생활감이 느껴지는 느슨한 분위기에 반응한 술벌레들이 스멀스멀 기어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지금 거리의 중국집에서 탕수육과 짜장면 앞에 두고 대낮에 선주후면을 즐긴 직후에 간단히 한 잔 더 할 요량으로 들렀던지라 예선 독살 수육이라 부르는 돼지 앞다리 수육 작은 것 한 접시만 부탁드렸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단출하지만 부족할 것 없는 상차림이 준비됐습니다. 초식동물의 먹이를 빼앗아 먹는 파렴치한은 아닌 관계로 뭘 이런 걸 다는 사진만 찍고 고스란히 반납했어요. 뭘 이런 걸 다 가는 길 외롭지 않도록 미역국도 함께 보냈습니다. 칼큼한 양념장이 열일하던 랑글랑글한 연두부와 샐러리를 함유하고 있어 반가웠던 마카로니 샐러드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만원의 행복이라 칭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양과 구성을 갖춘 독살 수육이 등장했어요. 조촐하게 술 한 병만 비우고 일어서려던 계획이 시작부터 암초에 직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한돈 전지 수육을 방금 가까이 삶아주신 듯했어요. 보쌈김치의 빈자리를 대신해보겠다며 주제넘게 설쳐대던 무말랭이와 부추무침이 마냥 밉게만 보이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입 붙이자마자 심봉사도 놀라 눈뜰 만큼 대단한 맛은 아닐지언정 만원의 행복이라는 첫인상에 어깃장 놓을 망물대도 아니었어요. 한약 다리는 건지 고기 삶는 건지 모를 정도로 이것저것 때려넣고 삶지 않았습니다. 굳이 감추려 들지 않은 육향을 버거워할 리가 있을지도 모르겠으나 홍시에선 홍시 맛이 나야 하고 고기에선 고기 맛이 나야죠. 무말랭이에 군식구 취급했다간 테이블 위에서 넉장거리할 기세였던 깻잎과 폭 익은 배추김치와의 궁합도 부모님의 결사반대에 직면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방문 당일 독살수육과 가장 잘 어울렸던 건 평소 음식남이 그닥 즐기지 않는 부추무침이었습니다. 풍가분하게 썰어 담아주신 독살수육은 참기름 꼬순내 들어치던 부추무침과 함께 맛빠르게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소우주 2병 포함 2만원 계산하고 2,000원 거슬러 받았습니다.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서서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